안녕하세요, 보짱입니다. 오늘은 정말 제가 머리 잘랐을 때부터 요청이 많았던 중단발 고데기 스타일링을 초간단 오 분 만에 끝내는 스타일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우선 준비물은 집게핀과 고데기입니다. 고데기는 온도 조절 가능한 봉고데기를 추천드려요.
어, 저희 집에는 봉고데기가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 판고데기로도 하실 수 있고 미니 고데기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판고데기들로 하는 방법은 영상 끝자락에서 응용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현재 머리는 어깨에 살짝 닿을락말락한 정도의 길이고 층은 아래쪽은 층이 거의 없고 위쪽에만 살짝 층이 남은 상태예요. 근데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제가 레이어드 컷을 했을 때도 똑같이 했었던 방법이기 때문에 층이 있으신 분이나 없으신 분이나 머리가 저보다 기신 분들이나 짧으신 분들 모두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지켜봐주세요. 일단은 머리를 아침에 감고서 다 말리고 화장하는 동안에 묶고 있었더니 이렇게 다 뻗치게 됐는데 머리를 반으로 나눠줍니다. 이 반으로 나눈 거 왼쪽 뭉탱이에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사분의 일 정도를 뚜껑으로 잡고서 열어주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집게핀을 활용해서 꽂아주시는데 약간 꼬아서 꽂으면 더 짱짱하게 잘 꽂힌답니다. 이렇게 꽂힌 상태에서 저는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왼손으로 잡고 검지손가락으로 열었다 닫았다 해줍니다. 머리를 그냥 전체적으로 남은 머리의 거의 절반 잡으시고 이걸 열어서 숙이고 그대로 머리를 이렇게 쏙 넣어서 밖으로 뒤집어서 컬을 살짝만 넣어줘요. 너무 과하게 넣으면은 자갈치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알파벳 J 있잖아요. 대문자 J 말고 소문자 J를 만든다는 느낌으로 안쪽은 너무 짧아가지고 잘 안 돼서 저는 그냥 이렇게 숨겨놔요. 보이는 부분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벌써 이쪽 끝났으니까 집게로 찝어준 거를 밑에 고데기 해준 머리랑 섞이지 않게 잡아준 다음에 빗질을 조금 해줘요. 고데기를 다시 똑같이 열고 집게가 바깥쪽으로 가게 잡으시고 한 중간 정도부터 잡아서 큰 왕큰 대문자 C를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거는 그냥 모양 잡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C컬, 바깥으로 아까 뻗쳐준 애들 말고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준 애들만 잡아서 다시 정성스럽게 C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중간에서부터 잡아서 크게 J를 이렇게 뒤통수까지도 해줘야 돼요. 잡아서 끝에 부분에 C를 천천히 둥글려줍니다. 너무 빨리빨리 하시면은 컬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겉에 머리는 조금씩 잡아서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C가 아주 정직한 C죠. 특히 얼굴이랑 가까운 머리들 C를 아주 열심히 넣어줍니다. 반대쪽 손으로 이렇게 넘겨주듯이 빗어주면 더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해서 귀에다가 꽂아주면은 벌써 한쪽이 완성이 됐어요. 너무 쉽죠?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다시 이렇게 반으로 좀 나눠서 사분의 일 정도 뚜껑을 이렇게 열어줍니다. 꼬아서 집게핀으로 가르마 반대쪽에 좀 꽂아주면 좀 고정이 잘 되더라고요. 꽂아서 이번에도 고데기를 이렇게 잡고서 고데기를 열고 숙여서 이 상태로 이렇게 갑니다. 잡고 바깥으로 살짝 뻗치게 이렇게. 저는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평소보다 더 컬을 크게 했는데 원래 머리가 이렇게 직모라면은 살짝 이 정도? 이렇게만 해주셔도 돼요. 찝어둔 머리를 섞이지 않게 다시 잡아주고 이 상태로 그대로 기울여서 잡아주고 C컬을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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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그대로 이렇게 쑥 내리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해주면서 내려오는 게 훨씬 고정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컬 지속력이 오래 간답니다. 조금씩 잡아서 다시 C컬을 넣어주고 또 넣어주고 이 봉에 머리카락이 한 바퀴가 딱 한 바퀴가 감기 이렇게 끝부분과 여기가 이렇게 한 바퀴가 이렇게 딱 맞물리게 해주고 이렇게 귀에다 꽂아주면 끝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컬을 좀 과장되게 넣어서 완전 굴곡 있는 S가 됐는데 이것보다 훨씬 덜 넣으셔도 돼요. 아니면은 이렇게 하고 나가셔서 다니다가 살짝 풀려도 예쁘고 어떤 옷이나 어떤 메이크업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머리예요. 그냥 똑같이 집게로 이렇게 찝어서 올려서 바깥으로 이렇게 말아주시고 내려서 이렇게 똑같이 말아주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판고데기로도 미니 고데기로도 충분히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저는 여행 갈 때 미니 고데기만 들고 가요. 미니 고데기로 어차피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봉고데기를 자주 쓰는 이유는 그냥 제가 가진 것 중에서 제일 크기 때문에. <laughs> 이 고데기 진짜 질문 많이 해주셨는데 거의 한 사 년 전에 일본에서 샀어요. 일본에서 교환학생 할 때 산 거라서 정보가 없어요. 아마존 재팬에서 샀거든요. 근데 찾아보니까 이게 단종됐나 봐요. 그래서 안 나오더라고요. 또 혹시 모르니까 모델명은 더보기란에 적어두겠습니다.